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아, 저한테 댓글로 많은 분들이 백만장자님, 저 애널은 삼성전자 끝났대요. 삼성전자 이제 뭐 지오에스가 어떻고 파운드리 수율이 어떻고 뭐, 뭐 이렇게 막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예. 근데 그 애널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 왜 빠지냐, 어떻게 된 거냐 막 물어보면 답을 줘야 되잖아요. 아는 척 해야 되잖아요. 뭔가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찾아서 만들어서 갖다 바쳐야 될 거 아니에요. 궁금해하는 분한테 명색이 애널인데 내가 뭔가 아는 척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지오에스니 뭐니 이야기하는데 이게 여러분 새로운 이슈가 아니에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원래 있었던 이슈인데 삼성전자에서 이번에 프로그램을 살짝 이제 좀 업그레이드 <laughs> 조금 이제 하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지, 원래 있었던 이슈고 예전부터 있었던 이슈고 경쟁사도 함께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게 삼성전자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파운드리 수율 오 나노, 오 나노 때부터 예전부터 있었던 이슈예요, 여러분. 이번 사 나노 때 처음으로 지금 수율이 안 나온 게 아닙니다. 제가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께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카카오 고점일 때, 카카오 너무 분위기 좋을 때, 그때 애널들 아 끝장났다 더 사라 이럴 때 제가 이거 위험합니다. 이가 제가 방송으로. 근데 또 제가 지금은 위험합니다 하니까 더 가요. 더 가긴 더 갔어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 댓글로 카카오가 뭐가 고점이냐, 지금 주가 더 날아가는데 애널리스트 니보다 더 똑똑한 애널리스트 더 간다고 난린데 니가 뭔데 카카오 고점이라고 하냐. 그 카카오 좀 이따 고점 찍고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바닥일 때 요거 안, 먹, 안 얻어 먹으려면 사지 마세요. 위험해요. 끝났어요. 그럼 요, 요거 안 얻어 먹어요. 고점일 때 더 사세요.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죠. 바닥일 때도 더 내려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음, 요거도 먹는 거예요. 고점일 때 이제 파셔야 됩니다. 저점일 때 사셔야 됩니다 하면 요거도 먹어요. 왜냐? 더 빠지니까, 더 오르니까. 지금 여러분 요 뉴스 한번 보십시오. 삼성전자 글로벌 웨이퍼 생산량 일 위, 점유율도 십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삼성전자의 현실입니다. 삼성전자 여러분 실적 나왔잖아요. 실적 안 좋다고 했잖아요, 애널들이. 근데 실적 서프라이즈 나왔잖아요. 실적이 나오는데 주가가 안 가니까 이것저것 찾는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의 진짜 상황을 보자고요. 진짜 상황을.
삼성전자 지금 전 세계 웨이퍼 생산 능력 사 위 오 개 기업입니다. 삼성전자가 예, 이게 월 기준이에요. 사백만 장이에요. 사백만 장. 이거 물론 메모리 반도체랑 파운드리 다 합친 규모입니다. 파운드리는 한 그렇게 예, 하여튼 좀 지금 TSMC가 거의 한 이백팔십만 장, 삼성전자가 한 백만 장 정도 되죠. 자, 마이크론은 이백, 이백만 장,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백만 장, 키옥시아가 백삼십이만 장. TSMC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만 해서 이백팔십만 장, 나머지 회사들은 다 메모리 반도체 회사지 않습니까? 물론 삼성전자는 메모리와 같이 하지만 어, TSMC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만 해서 이백팔십만 장까지 예, 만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가 전 세계 웨이퍼, 반도체 웨이퍼 시장에서 생산 능력 기준으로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게 어, 지금 이게 뭐 지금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전 세계 반도체 기업의 시장 점유율 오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러분. 이게 월 기준으로는 한 천이백만 장 정도 되는데, 어, 이게 전 세계 상위, 상위 기업이. 어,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여러분 제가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지금 사백오만 장인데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는 삼백삼십육만 장이었어요. 이십 퍼센트가량 생산 능력이 확대됐습니다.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얼마나 잘 해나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고, 시장에서 얼마나 이 마켓 쉐어를, 시장 지배력을 가진 회사인지를 여러분께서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산 능력이 일 년 만에 삼백삼십육만 장에서 사백만 장으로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회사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 시장 점유율도 이천이십 년 말에는 십칠 퍼센트였는데 작년 말에는 십구 퍼센트로 시장 점유율도 일 위를 굳건하게 하고 있다. 물론 파운드리하고 합치면 좀 그렇지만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합친 규모로 가면 전 세계 생산의 약, 약 이십 퍼센트를 삼성전자가 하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요것도 보여드리면, 자, 전 세계 물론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긴 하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사백만 장 중에 삼백만 장이 거의 뭐 메모리 반도체니까 보시면 매출 전망도 천팔백억 달러, 올해 기준에서 내년에 이천이백억 달러예요. 내년이. 올해보다 내년이 이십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삼성전자 올해하고 메모리 반도체도 상당히 많이 증가시켜요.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삼성전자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뉴스나 다른 거에 좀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 삼성전자 너무 잘 나가고 있고 너무 잘 나갈 겁니다. 그리고 뭐, 예, 뭐, 뭐 여러분들 뭐 파운드리 수율이 어떻고, 수율은 잘 나올 거예요. 시간이 걸릴 겁니다. 지금 ramp-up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올 연말이나 내년 초 되면 예, 사 나노 쌩쌩 달려 나갈 겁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보다 티에스엠씨보다 좀 늦게 가면 어때요? 고객사만 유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좀 싸게 하면 어떻습니까? 유치하면 되는 거잖아요. 수익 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기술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면 되는 거죠. 어쨌든 인텔이 이 시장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TSMC, 삼성전자, 인텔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뭐가 그렇게 위험하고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세요, 여러분? 주식 투자하시면서 몇 년 하셨습니까? 오 년 하셨어요? 십 년 하셨어요? 이제 작년 초 해가지고 이제 일 년 좀 넘었지 않습니까? 고점에서 사셨잖아요. 다들 좋다고 하니까. 좋다고 해서 고점에서 사셨으면 지금 안 좋다고 하면 지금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거꾸로 생각하면. 좋다고 해가지고 사고 안 좋다고 해가지고 팔고 언제 돈 버실 거예요? 언제? 계속 그렇게 휘둘리고 이렇게 하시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주식을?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 년 어, 자본적 지출, 그러니까 설비 투자를 지금 대폭 늘렸거든요. 이천이십 년도에 평택 반도체 단지를 중심으로 생산 라인을 대거 확충한 영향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이십조 들여가지고 미국 테일러시에 또 제이 파운드리 공장 건립을 하죠. 삼성전자 경우에 평택 삼 공장, 뭐 사 공장 계속 이제 확장을 하면서 그 캐펙스를 많이 늘리면서 아마 요 지금 현재 사백만 장인데 요것도 내년 되면은 훨씬 또 넘어가겠죠. 이 증가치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한번 이 팹을 건설하게 되면 이십만 장, 삼십만 장 늘어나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 마이크론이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파운드리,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주력으로 하는 게 팔 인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삼성전자는 뭐 십이 인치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글로벌에서 이게 갑자기 이 등 되고 삼 등 되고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여러분. 삼성전자는 여기서 캐펙스 계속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수율 잘 나올 거 아닙니까? 뭐가 걱정이에요, 여러분. 삼성전자 주력이 그거잖아요, 반도체. 그리고 모바일 휴대폰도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삼성전자를 따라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삼성전자 어떻게 따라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냥 편안하게 가져가시면 되는 종목인데 하도 옆에서 사공이 많다 보니까 힘드신데 그런 거 다 휘둘리면 주식하기 힘들어요. 삼성전자를 가지고 가면서 불안하면 주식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제가 생각할 때. 아니면 그냥 정 그러시면 미국에 그냥 이티에프나 이런 거 투자하시는 게 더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